그래서 어느 날 철부지 어린 삼남매가 흙투성이 신발을 신은 채 막 뛰어다니고 남분맞게 막 저지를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승객들이 모두가 다 이구동성으로 눈살을 찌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빠로 보이는 사람은 그냥 멍하니 아이들을 지켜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승객들이 그 아빠를 보고 눈총을 주고 속으로 한마디씩 했습니다. 아니, 아빠가 이런 공공장소에서는 애들을 좀 단속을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애들이 저렇게 남분 맞고 심란하면 좀 애들 못하게 말려야지. 하여튼 요즘 아빠들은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렇게 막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는데 꼭 이럴 때 보면은 성질 급한 사람이 나서잖아요. 한 아주머니가 그 아빠한테 한마디 쐈어요. 거기 아빠 같은데 애들 좀 조용히 시켜야지 뭐 하는 거냐고, 다 이 흙보라고, 여기 뭐 혼자 전세 냈냐고 뭐라고 한 거예요. 그제서야 그 아빠가 아차 싶어가지고 애들을 불러서 자리에 앉히고 조용히 시키고 승객들을 향해서 정중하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사실 며칠 전에 아내를 먼저 보냈습니다. 아이들하고 엄마한테 갔다 오는 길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신발도 흙투성이었어요. 아내 없이 이 녀석들을 키울 생각하니까 막막해서 제가 잠깐 정신을 놓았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애들 단속시키겠습니다. 아버지가 머리를 숙이건 말건 애들은 뭐 계속 떠들고 장난치고 있겠죠? 근데 아이들은 안 바뀌었어요. 누가 바뀌었냐? 승객들이 바뀌었어요. 내리면서 아이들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요. 또 어떤 승객들은 아이들 과자값이라고 용돈을 주는 승객들도 생겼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우리 마음속에 두 마리의 개를 키우고 산대요. 선입견이라는 개와 편견이라는 개를 가지고 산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왜 이런 말을 했지? 그리고 이해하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할까? 그 사람을 이해하기보다는 내 마음속에 있는 편견이라는 멍멍이, 선입견이라는 멍멍이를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정죄합니다. 인디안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그 사람의 보폭으로 그 사람이 걷는 걸음을 걸어보지 않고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지 마라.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기 전까지, 그 사람이 어떤 보폭으로 걸어봤는지 이해하기 전까지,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의 길을 걸었는지 알기 전까지 우리는 우리가 가진 선입견, 우리가 가진 편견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거나 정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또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보다는 내가 가진 편견, 내가 가진 선입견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정죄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또 기다리시고 안아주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나를 아시고 또 나를 기다려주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를 아시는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런 마음으로 30절부터 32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우리 30절, 32절 말씀 한 절씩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물어볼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가시는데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갈릴리가 어떤 곳입니까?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주님께서 살리신 곳이에요. 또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매주마다 마가복음을 통해 주님의 공생애에 관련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12해 동안 혈루병 앓았던 여인을 고쳐주신 곳이 바로 이 갈릴리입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고 물고기 2마리 보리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신 곳, 풍랑이 있는 바다를 잠잠케 하신 곳, 또 산상수훈을 통해 말씀을 먹이신 곳이 어디냐? 바로 이곳 갈릴리입니다. 주님께서 오셨다는 소문이 나면 인산인해로 만원관중이었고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들었던 곳이 갈릴리예요. 그런데 주님은 왜 이 갈릴리 가운데를 지나가시는데 자신이 온 곳을 알리지 말라고, 자신이 온 곳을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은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시는 분, 자신의 업적을 나타내는 분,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찬사받기 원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주님께서는요, 더 낮은 곳, 더 어두운 곳에 가서 주님께 맡겨진 공생애를 살아내고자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공로를 내세웁니다. 그래서 더 높이 올라가고 더 좋은 자리에 앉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말씀을 봤더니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가시는데 내가 왔다는 것, 내가 지나간다는 것, 내 업적, 내 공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주님에게는요, 내 공로가 드러나는 것, 내 업적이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 그래서 내가 높이 올라가거나 내가 존경받는 것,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온통 관심은 어디 있냐면 지금도 몸이 아파 고통받는 자들, 지금도 귀신의 권세에 눌려서 신음하고 있는 자들, 지금도 수많은 인생의 문제와 멍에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것. 그래서 주님은 더 어두운 곳, 그래서 주님은 더 어둡고 낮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어떠한 인생의 자세를 견지해야 될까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답게 우리의 공로를 자랑하거나 우리의 업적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는 주님 홀로 받으시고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짊어지겠습니다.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어두운 곳으로 좀 더 낮은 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여름 저희는 대화면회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이장님들, 그리고 면사무소 직원들, 그리고 면장님, 그 기관 단체장님들을 모시고 삼계탕 대회를 했습니다. 또 그 무렵 아무개 권사님의 집 수리를 하고 아무개 권사님 요양 서비스를 또 받고, 요양 서비스 받는 게 어른들 요양 서비스 등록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또 아무개 아주머니 댁 대청소를 해드리고, 이런 우리 교회에서 행했던 선교와 구제가 알려지면서 평창 이야기라는 소식지에 저희 교회의 이야기를 좀 싣겠대요. 대화 교회를 좀 소개해달래요. 어떻게 소개할까? 대화 교회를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즘은 요양과 복지 서비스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저희 권사님들 하시는 말씀 들어보니까 쌀도 기름도 연탄도 요즘은 또 교통하실 때 사용하시라고 택시까지 지원을 해주신대요. 그러니까 요양도 너무 잘 돼 있고 복지도 잘 돼 있어요. 그런데 둘러보면 요양이나 복지, 기초생활 수급권 같은 혜택을 받지 못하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기초수급 생활권 혜택을 받으셔야 되는데 받지 못하시는 분들, 남들은 연탄이나 기름 서비스를 받으시고 목욕 서비스를 받으셔야 되는데 대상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그런 혜택을 못 받는 분들도 계세요. 대화교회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벗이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대화교회를 소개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업적을 자랑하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를 내세우자는 게 아닙니다. 대화재단이 예수님처럼 더 낮은 곳, 더 어두운 곳, 그리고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우리 대화면과 평창에 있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그런 복이 있는 재단, 복이 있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갈릴리에 오실 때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신 근본적인 문제가, 근본적인 진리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31절, 32절 말씀을 봤더니 갈릴리에 오셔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는 유월절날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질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때 아무도 주님께 반문하거나 거절하거나 질문하는 이가 없었대요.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께서 십자가 얘기를 했을 때 베드로가 두 팔을 벌리고 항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봤더니 두렵고 무서워서 아무도 주님께 질문하거나 반대하는 이가 없었대요. 그러고 봤더니 주님께서 갈릴리에 오시면 맨날 구름대처럼 사람들이 모여들었잖아요. 발 디딜 틈 없이 만원 관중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 봤더니 개미 그림자도 보이질 않아요. 바닷물이 밀려가듯 그 많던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서 싹 빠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께서 병을 고칠 때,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실 때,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이실 때, 칠병이어로 4,000명 먹이실 때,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케 하실 때, 산상수훈으로 가르치실 때는 수많은 무리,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들었었는데 왜 십자가를 지러 가신다고 할 때, 십자가를 말씀하실 때가 되니까 그 많던 무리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고 빠졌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봤더니 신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병 고쳐주세요. 먹을 것을 주세요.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이거 해주세요. 주님 저거 해주세요. 내 이해와 요구를 주님께 구하는 신앙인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내 이해와 요구가 아니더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같이 지고 싶어서, 주님의 십자가 내가 짊어지고 싶어서, 주님에 의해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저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신앙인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내 이해와 요구, 내 목적, 내 목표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신앙인이 아니라 내 이해와 요구와 좀 달라도 상충돼도 주님의 십자가를 위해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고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33절, 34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우리 34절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하실까요? 시작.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아멘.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눌 질문은 누가 크냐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말씀하고 앞서 가시는데 뒤를 봤더니 제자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서로 토론했대요. 서로 쟁론했대요. 성경은 좀 이렇게 미화시켜서 말한 건데 토론하고 쟁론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서로 다투고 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데 그 뒤에서 제자들은 다투고 쟁론하고 싸우고 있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너희들이 길에서 무엇을 가지고 서로 토론하였느냐? 너희들이 지금 무엇을 가지고 쟁론하였느냐? 그들이 어색하고 주님께 궁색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저희가 길에서 누가 크냐는 질문을 가지고 서로 싸우고 다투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이해가 되십니까? 주님께서는 지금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거예요. 더 어두운 곳, 더 낮은 곳, 종의 형상을 입고 십자가를 지러 오셨기 때문에 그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를 지러 가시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데 그 뒤에서 제자들은 누가 더 크냐? 주님의 오른쪽, 주님의 왼쪽 누가 앉을 것이냐? 그거 가지고 서로 싸우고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주님의 십자가를 얘기하셨지만 그건 우리랑 상관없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틀렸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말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오른쪽에 앉을 거예요. 나는 주님의 왼쪽에 앉을 거예요. 우리 중에 내가 조금 더 큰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천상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육신하신 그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가신 진짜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신을 비워 종의 형상을 입고 사람의 모양이 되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죽기까지 복종하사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런데 제자들은 누가 더 크냐고 서로 다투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또 어떻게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가 더 높이 올라가야 되고, 내가 더 앞서야 되고, 내가 더 인정받고 내가 더 존경받아야 되는 게 우리 삶의 목적이요, 내 신앙의 목표이십니까? 제 친구 목사님이 쓰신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어요. 목사님이셨던 제 아버지는 한 달에 두 번씩 버스를 타고 읍내에 나가셨습니다. 읍내에 나가시면 꼭 서점에 들리셨고 자장면을 한 그릇 드시고 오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읍내에 나가시면 자장면을 먹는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필사적으로 아버지가 읍내에 나가실 때는 따라갔습니다. 서점을 들렸다 몇 권의 책을 사시고 아버지는 꼭 중국집에 가셨습니다. 저를 위해 자장면을 비벼주는 아버지에게 저는 물었습니다. 아빠는? 아빠는 안 먹어? 그럼 아버지께서는 아빠는 괜찮아. 아빠는 생각이 없네. 꼭 그러시면서 아버지의 자장면을 양보해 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의 유일한 낙이었는데 저는 그 아버지의 낙을 양도받았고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자장면을 양보해 주셨습니다. 우리 중에 이렇게 자장면 양도받았던 추억 있으신 분들, 내 자장면 양보해 준 기억 있으신 분들 계시죠? 얼마 전에 저희 둘째 녀석 근성이랑 밥을 먹으러 갔는데 저희 근성이는 갈비탕을 시키고 저는 장국밥을 시켰습니다. 그 녀석이 갈비탕을 저한테 내밀더니 아빠 뼈 좀 발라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위를 들고 갈비탕에 갈비에 뼈를 바르는 사이에 이 녀석이 장국밥에 들어있는 소고기를 다 꺼내 먹었어요. 그러더니 제가 갈비대를 다 바르니까 갈비탕을 또 뺏어와요. 저는 고기 없는 장국밥을 먹고 그 녀석은 갈비탕에 들은 고기와 장국밥에 들은 고기를 다 먹었어요. 그런데 하나도 서운하질 않아요. 아깝질 않아요. 아마 저와 같은, 그리고 제 친구 목사님과 같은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 기억 있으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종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 그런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신앙해야 될까요? 지난 수요일 수요 기도회 시 함께 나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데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실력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실력으로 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은 종의 형상을 입고 성육신하시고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를 지셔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죽음의 문제를 해방시켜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천국 백성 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가, 구원받은 내가 그렇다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여러분, 이 질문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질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그래서 우리들 인생의 해답이요, 정답이요 응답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 것인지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진실되게 물으시고요. 그러나 그 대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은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빨리 앞에 가려고 해요. 그래서 자기의 공로를 자랑하고 자기의 업적을 드러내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내 업적을 드러내기 위해서 위에 있는 사람을 때로는 잡아 끌어요. 또 밑에 있는 사람을 짓밟아요. 그래야 내가 올라가니까. 오래 믿었던 친구에게 그래서 가끔은 뒤통수를 맞기도 하고, 믿었던 사람 때문에 가슴이 아플 때도 있어요. 세상은 그래서 약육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지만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우리들은 인생의 목표가, 신앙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의 보혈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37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누가 더 큰지 다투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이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일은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 귀한 은혜는 뭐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것이 하나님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인생의 문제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복수하고 누군가를 응징하고요, 내 위에 있는 사람을 잡아당기고 밑에 있는 사람을 짓밟아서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내가 강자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며 살아갈까? 우리는 그 고민을 가지고 해답과 정답과 응답 되신 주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방식과 내 생각과 내 의지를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겠다고 하나님께 내 톱니바퀴를 맞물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모인 약 160여 개의 톱니바퀴는 한 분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는 거대한 하나의 톱니바퀴로 맞물려 있는 줄 믿습니다. 거대한 톱니바퀴인 대화제단이 저는 주님 말씀을 살아내서 더 낮은 곳, 더 어두운 곳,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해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풀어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는 그런 제단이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